불교에서 살생을 금지하는 이유 5가지. 1. 자비와 연민의 실천. 불교의 가장 핵심적인 가치 중 하나가 모든 생명에 대한 자비입니다. 생명을 해치는 것은 자비의 마음을 거스르는 행위이므로 살생은 곧 마음의 오염으로 간주됩니다. 2. 다섯가지 계율 중 첫 번째 계율. 불자가 지켜야 할 윤리적 규율인 5계. 불살생, 불투도, 불싸움, 불망어, 불음추중. 첫 번째가 바로 불살생입니다. 의도적으로 해를 가하는 행위뿐 아니라 무관심으로 죽음에 이르게 하는 행위도 경계합니다. 3. 업과 인과법칙에 대한 이해. 불교에서는 업을 카르마라고 하며 살생은 나쁜 업을 만들어내는 대표적인 행위입니다. 타인의 생명을 해치면 그에 따른 고통이 자신에게 돌아오는 업보로 나타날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4. 윤회와 생명 존중. 불교는 삶과 죽음이 반복되는 윤회 사상을 바탕으로 하며 모든 중생은 끊임없이 태어나고 죽으며 전생에는 나와 가까운 존재였을 수도 있다고 여깁니다. 따라서 어떤 생명도 하찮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자리합니다. 5. 수행과 마음의 평화 유지. 살생을 하면 마음의 두려움, 죄책감, 번뇌가 생기고 이는 수행자의 마음을 어지럽히는 요소가 됩니다. 반면 생명을 해치지 않고 자비를 베풀면 마음이 평화롭고 맑아지며 이는 명상과 깨달음을 위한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